안녕하세요. 고릴라TV 구독자 여러분, 박창윤입니다. 내일장 뭐 살까? 우리가 시장 흐름 빠르게 파악하는 가운데 그 안에서의 투자 포인트와 그리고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이런 주요 종목들에 대해서 빠르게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그동안에는 시황 중심이었다면 이제는 당장 내일 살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집중하는 부분으로서 지금 시장을 바라보고 있죠. 자, 시장 오늘장 한마디로 정의해서 말씀드리면 반봄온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 수없이 되풀이되어 온 반도체 봄은 온다. 즉 지금 힘들고 어려운 겨울이 지속이 되고 있지만 결국 반도체 올라올 것이다. 오늘 그 울분을 토해내고 있죠. 한미반도체가 십구 퍼센트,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오고 있고 아이에스씨 십칠 퍼센트, 원익 아이피에스 또한 한 칠 퍼센트 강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보시죠. 강하게 올라오는 모습 포착이 되면서 한미반도체 중심으로 또 에이아이 반도체 힘을 내고 있고요. 그리고 전자와 닉스 또한 지금 현재 삼 퍼센트 전후에서 같이 올라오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반도체 수급을 중심으로 그동안의 시장 주도했었던 이 차 전지에서는 계속 차익 실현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시장이 하락하는 가운데 실적이 뒷받침되면서 꾸준히 올라왔었던 오늘은 자동차 부품과 그리고 엔터 쪽 강하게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지금 수급이 온통 다 반도체로 쏠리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그죠? 외인과 기관 양매수, 특히 비차익에서 팔백팔십칠억 관련 내용 점검을 해보면, 자, 외인 삼천오백억 사는 가운데 전기전자 사천오백억 사는 모습, 기관 삼천팔백억 중에서 이천삼백억이 전기전자 쪽 거의 금융투자를 중심으로 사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죠. 이런 것들 생각을 해보면, 그죠? 이런 것들 생각을 해보면 최근 지금 나타나고 있는 반도체 봄은 온가, 반도체 봄은 온다 하는 부분이 기존에는 반봄 올, 그러니까 물음표였다면 반도체 봄은 올까? 물음표였다면 반봄 온, 반도체 봄은 온다 이런 느낌표로 바뀌었고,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는 반봄 왔, 반도체 봄은 이미 왔다라는 이런 view가 지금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뭐 정리 한번 해볼까요? 내일 정보 살까? 일단 시장 흐름부터 먼저 확인을 해야 되니까요. 반봄 올 그래서 반봄 온, 반도체 봄은 온다. 그래서 반봄 왔.
이런 식으로 바뀌었죠. 반도체 봄은 올까? 물음표에서 반봄, 반도체 봄 온다! 느낌표로 반도체 봄 이미 왔다. 오늘은 분위기만 보면 반봄 왔같습니다. 자, 기존의 주도 섹터 이차전지 이쪽은 차익실현 계속 강하게 나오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제 시장이 빠질 때 그때서부터 자동차 부품과 그리고 엔터 쪽 이런 쪽이 강하게 올라왔다면 이쪽에서 지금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지금 아이티 소부장, 반도체 이쪽으로 가고 있어요. 근데 왜 반도체가 강하게 올라왔을까 점검을 해보자면 간밤에 미국에서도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삼 점 일 퍼센트, 대표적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사 퍼센트 넘게 올라왔고 인텔, 에이엠디, 엔비디아, 퀄컴 등 이런 주요 종목들 강하게 또 올라오는 모습이 포착이 되면서 반도체 이제 드디어 이제 upturn한다. 다운 사이클 끝나가고 이제는 upturn한다 하는 얘기 나오면서 특히 이제는 마이크론은 신규 투자 이런 부분까지도 이어진다 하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특히 꾸준히 잘하고 있는 엔비디아 올해 백 퍼센트 넘게 올랐죠. 에이아이 개발, 모멘텀, 에이아이 반도체 이에 따른 기대감 계속해서 부각이 되면서 엔비디아 꾸준히 올라가고 있고 실적으로 뒷받침되는 쪽이죠. 자, 시장에서 나타나고 있는 이런 흐름 속에서 어제 이어서 오늘 또 반도체 강하게 올라오는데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오랜만에 모처럼 거래대금 일, 삼 위까지 올라올 정도로 좋은 모습, 그리고 최근 십이 나노급 DDR5 이런 선단 공정, 특히나 이런 최선단 공정 이런 부분이 양산 성공하면서 기대감 자체가 나타나기 시작을 했고요. 아비코전자 중심으로 좋은 모습이었고 또 자율주행 쪽, 에이아이 쪽 관련되어서 엠디에스테크 등 좀 새로운 모습이 지금 나타나고 있죠. 디스플레이 쪽에서도 최근에 엘지디와 에스디씨 협업 이런 얘기 나왔고 이번 주 뉴스 플로우 이런 부분 보시게 되면 처음에 이번 주 화요일 정도였죠. 키옥시아 웨스턴 디지털 합병 급물살 인수합병, 그리고 삼성 미국의 이매진 이천구백억 인수, 오엘이디 쪽에서 인수합병, 그쵸? 인수합병, 인수합병. 그리고 오늘은 미 마이크론의 오조 원 투자, 투자 관련 소식, 인수합병과 투자 관련 소식, 이런 부분이 이제 반도체 바닥 잡아간다 하는 부분 힘을 얻어가면서 올라오는 모습과 삼성전자 자체적으로 최선단 공정인 십이 나노급 공정 디램, DDR5 쪽 들어가는 모습, 양산의 성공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이에 따른 upturn, 이에 따른 기대감 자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우리가 확인하고 넘어가야 될 게 전자 이런 부분이 이 분기까지 감익, 그리고 이 분기 때 이제 그 반응에 따라서 이제 재고 조정이 되는 부분을 우리가 확인하면서 넘어가려는 부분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분명히 이제 저점 잡아가는 부분이고, 아이티 대형주는요, 여러분들도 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개 분기에서 삼 개 분기 정도 이런 업황을 선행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부분이 적자가 날 때 사가지고 오히려 흑자 이런 부분이 나타나면서 이제 고점을 찍고 꺾이기 시작할 때 파는 이런 전략 자체가 지난 이십 년 동안 항상 성공을 했거든요. 그러면 아이티 대형주는 업황을 이 개 분기에서 삼 개 분기 정도 주가는 미리 선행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실적이 악화되고 있을 때 사가지고 실적이 좋을 때 파는 거죠. 그죠? 고퍼에 사서 저퍼에서 파는 이런 전략이 유효한 거고, 성장주 그러한 측면에서 전자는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삼성전자가 이렇게 악화되고 있을 때 아이티 소부장, 장비업체나 이런 쪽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계속 부진한 모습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확인하는, 확인하고 넘어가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에프엔가이드에서 나타나고 있는 이 분기 실적 추정치는 삼성전자 영업이익 이천육백육십오억 감익. 이것 때문에 삼성전자 사지 말자는 얘기 아니에요. 오히려 사야 됩니다. 삼성전자가 빠지면 이렇게 안 좋을 때. 근데 나머지 아이티, 소부장, 소재 부품 장비업체들 입장에서는 이런 보릿고개를 지나가는 시점이고 미리 선 반영을 한다고 하더라도 저는 차라리 전자닉스, 전자닉스 쪽 이런 쪽으로 사는 게 좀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티 소부장과 전자닉스는 투자 의견이 달라요. 오히려 저는 삼전닉스는 빠질 때 모아가는 전략 유효, 이런 식으로 전자닉스는 같이 코멘트 해드리고요. 아이티 소부장은 하루 이틀 정도 좀 더 지켜보면서 다음 주 초까지는 신규 접근이나 이런 부분보다는 오히려 좀 관망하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반도체가 올라가면서 그동안에 주도했었던 자동차 부품과 엔터 쪽은 오히려 빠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이쪽은요, 다시 한번 돌파가 나왔을 때, 돌파 나왔을 때 우리가 신규 매수 가능하는 형태로 보고 있어요. 지금 무슨 얘기냐? 떨어지는 칼날이죠. 지금은 급락이 나올 때 사기보다는요, 오히려 돌아서는 모습 확인하고요. 예를 들어서 지금 덕양산업 계속 체크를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 돌아서는 모습 확인하고 지금 고점 높이려고 하는데 재차 무너지는 모습 나타났었죠. 그러면 다시 한번 분봉상 또 기존의 고점 돌파하는 모습이 나온다든지 그런 부분 확인하고 대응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음 주 수요일 정도 기준으로 해서 이제 목요일에 풀리는 것도 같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뭐 덕양산업을 비롯한 서연이화라든지 아진산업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돌파하는 모습 확인하고 대응하는 형태로 체크할 것 같고요. 그쵸? 그리고 엔터 쪽, 하이브리비션 이런 관련 종목들도 마찬가지 다시 한번 돌아서는 거 확인하고 대응하는 형태로 좀 계속 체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상승한 종목 지지, 맞는지 여부 이런 부분도 체크하고요. 유독 많이 올랐었던 와이즈, 와이즈 엔터 이런 쪽보다 와이즈 엔터보다는 와이즈 플러스 뭐 이런 친구들도 지금 현재 이격 벌어져 있는 상태에서 조정 세게 나오게 된다면 또 마찬가지로 또 지지받는지 그리고 밑에 단 분봉단에선 돌파 나오는지 확인하면서 대응하는 것도 계속 고려해 나가겠습니다. 즉 일단 오늘 이 부분은요, 다시 돌파 나갈 때니까 오늘은 관망 이쪽은 말씀드릴게요. 자, 내일장 뭐 살까? 오늘은 뭐 이런 반도체를 중심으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이런 부분을 좀 점검을 해봤고요. 이쪽은 길게 보고 빠질 때 모아가는 형태로서 보고 있고, 오늘 갭으로 튀었거든요. 삼성전자도 갭으로 튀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이런 부분 차분하게 조정 나오는 거 체크를 하시면서 길게 보고 모아갈 수 있는 형태로 전자닉스는 계속 꾸준히 말씀드리고 있었잖아요. 이런 부분은 계속 긍정적인 시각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말장인데요. 주말장 이 부분 마무리 잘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주말장 어, 이번 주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 다음 주도 우리 기운 내서 파이팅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을 통해서 여러분들 의견 알려주시고요. 어, 그리고 저는 다음 주에 다시 활기찬 모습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방송 계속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그리고 이번 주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주말 편히 보내세요.